우리가 오늘 이제 항소 포기에 대한 매서운 국민의 평가가 나와가지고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, 아, 사십 포인트 죄송합니다.
제발 좀 그렇게 되면 좋겠다.
<laughs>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제발 좀.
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한 오십구 퍼센트를 기록했어요.
아, 사신 방송 아니죠?
근데 항소 포기 관련해서 요거 어떻게 생각하냐 물어봤더니 사십팔 퍼센트가 부적절하고 이십구 퍼센트가 적절했다.
네. 네.
근데 이런 식의 이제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는 여론조사, 한 사안을 가지고 두 배 정도 여론조사 결과 차이가 나는 거는 유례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
음.
보신 적 있어요?
아, 그렇죠. 그러니까 부정과 뭐 이제 그러니까 그 부정적인 의견과 또 찬성 의견 이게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데 두 배 차이 나는 건 잘 없죠.
네. 그죠?
어, 두 배 차이는 그게 압도적으로 한 one side가 되는 거거든요.
이렇게, 이런 거 보면서요. 네.
근데 그만큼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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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번에 한미 관세 협상 잘했느냐? 그럼 뭐 우리나라는 사십오, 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
그렇죠. 예.
아, 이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네.
그 이제 국민들 정서가 이것 같아요. 그 추징금에 좀 사람들이 되게 열받아 하더라고.
네. 그러니까요.
아니 하루하루 이제 먹고 힘들게 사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?
그저 웃음밖에 안 나와요. 그저 웃음밖에.
아, 허, 헛웃음, 헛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그냥 일억도 아니고 십억도 아니고 백억도 아니고 천억이나 그리고 어떤 사람 육천억이나 그냥 깜빵 갖다 나오면 재벌이 되어 있으니까 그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야, 저 돈은 윗선을 불지 않은 입막음에 대한 대가용이다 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죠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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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요. 네네. 아.
그러니까 이게 지지율 하락하게 있는 거죠.
아니, 그리고